화장실 오 분 휴식인데 진라면도 있고 다 했네. <laughs> 진라면도 있고 진라면도 있고 뭐 음식들 팝콘. 그걸 먹을 수가 없어. 화장실 자꾸 가니까 싫어갖고 안 먹어 안 먹어. 아이. 치킨도 있고 뭐 뭐 다 있는데 먹으면 안 돼. 아, 먹으면 자꾸 싸싸서 안 돼. 아, 맛있겠다 이거. 바나나 같은 거 뭐 넣어갖고 막 튀겨놨네 잔뜩. 쌀하고 이거 쌀하고 뭐 이거 올려가지고 그 뭐지? 그 뭐 튀겨놓 튀겨 쌀 튀긴 거. 얘가 중간 휴가소 휴게소도 휴게 두 번 쉰다 그랬는데 이게 첫 번째 휴게소. 안 먹어 안 먹어. 금식이야. 차에서 먹으면 안 좋아. 이거 기차나 이런 건 괜찮은데 기차 비행기는 화장실이 있어서 괜찮은데 아 이게 버스는 이거는 또 없네 화장실이. 화장실 있으면은 좀 먹겠는데 뭐 한국 것도 많이 있네. 진라면 사발면도 있고. 근데 오 분 휴식이라는데 뭐 오 분 뭐 뭘 먹어요. 그래서 먹으면 또 안 되고 먹으면 화장실 가야 되니까 먹으면 안 돼. 아, 물도 지금 조심해서 안 먹고 있는데. 자, 탑승. 아, 여기 맞지? 춥습니다. 이거 에어컨이 너무 세가지고 추워서 죽겠어. 너무 세. 아, 너무 세, 너무 세 에어컨이.
먹을 수가 없습니다. 화장실이 없어서 차에는, 차에는, 차에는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먹으면 안 좋습니다. 안 좋아요. 다음 휴게소까지 또 조용히 가야지. 먹으면 안 돼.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. 아, 이거 체내 안에다 화장실을 그 뭐라 그러자, 수분하고 이거를 갖다 정제해 갖고 조용히 배출하는 걸 만들든가 해야지. 이거 돼. 아니면 그 조그만 음, 초소형 화장실을 딱 몸에 지갑으로 딱 달고 그거를 그 물하고 저거를 다 분, 뭐라 그래야 되나, 다 정제하고 정제하고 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수분을 갖다가 공기 중에 미세하게 딱 배출해 버리고 컴팩트 시켜갖고 그런 화장실을 하나 만들어서 몸에다 달고 다니게. <laughs> 화장실이 없어갖고 이거 먹지를 못하겠네.